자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인 함수 fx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라고 돼 있어요. 연속이라 했으니까 자, fx를 한번 식을 세워볼 건데 정확하게 나눌 때는 0이 아니란 조건 하에서 나누는 거니까 x가 2가 아닐 때 이때는 x-2분의 자, 우리 루트에다가 여기 x제곱 플러스 5 마이너스 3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x가 2일 때는 어떻게 되겠어? 그냥 함수값 f2로 잡아놓자. f2. 자, f2를 구하는 게 목적인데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여기서 limit x가 2로 갈 때의 x-2분의 루트에 x제곱 플러스 5 마이너스 3 요게 f2가 돼야 되는 거죠. 요 계산해야 되는 거야. 유리화해주게 되면 얘는 지금 유리화해주게 되면 limit x가 2로 갈 때 x-2에다가 루트에다가 지금 좀 길게 쭉 뺄게요. 자, 이게 지금 x제곱 플러스 5 더하기 3 이렇게 나올 거고 제곱 빼기 제곱 해주게 되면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 나오죠. x제곱 마이너스 4. 자, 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되면서 x 플러스 2가 될 거고 2 그대로 한번 집어넣어보자. 2 집어넣어주면 분모 같은 경우는 6이 될 거고 여기는 4가 되겠네. 이 3분의 2가 나옵니다. 3분의 2. 3분의 2가 뭐랑 같아야 된다고? 요 F2랑 같아야 된다 이거죠. 따라서 F2는 3분의 2가 나오더라. 굉장히 쉽죠? 그죠?